TT그룹의 멤버 중 키나는 빌보드 시상식 참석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으나 나머지 세 멤버는 소속사와 분쟁 중. 피프티 키나가 단독 활동을 시작하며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 어트랙트 소속사는 TT의 성과에 따라 멤버들에게 첫 정산이 이루어졌으며 키나는 미국에서 열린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노미네이트 되어 소감을 전하고 있다. 어트랙트와 키나 그리고 PTT 멤버들 간의 분쟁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4인방은 계약 해지 통보를 받음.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램에 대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처리에 대한 논란이 있으며 관련 민원은 미처리 상태로 남아있다. 다음 기사를 다시 작성해주세요. 기사의 길이는 7000, 9000 문장입니다. 단독 활동을 시작한 그룹 피티피프티의 멤버 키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키나는 최근에 미국에서 개최된 빌보드 시상식에 참석한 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 특히 공개된 키나의 단독 영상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는 그룹 내 분쟁으로 인해 활동이 어려웠던 상황에서도 키나가 단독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TT그룹은 전년의 분쟁으로 활동을 하지 못했지만 키나는 이제 빌보드 참석 등의 활동을 통해 그들의 성과를 이끌어내고 있다. 그러나 그의 동료 멤버들은 여전히 소속사와의 분쟁을 품고 있어 앞으로의 활동이 불투명한 상태이다. 키나가 기각된 가처분 신청 이전부터 멤버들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던 사실이 알려져 그의 용기에 대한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어트랙트 측은 앞으로 TP를 새롭게 재정비할 계획이며 실적이 호조로 전환되어 멤버들에게 첫 정산이 이뤄졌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키나는 어트랙트 돌아온 후 일군 성과에 대한 보상으로 상당한 규모의 정산을 받았으며 2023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노미네이트되어 영예를 안고 있다. PTT의 데뷔 1주년을 맞은 가운데 키나는 손편지를 통해 허니지에게 사과의 말을 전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빌보드 수상은 미뤄졌지만 데뷔 1년 만에 노미네이트되어 가능성을 입증함으로써 키나의 활동에 대중의 기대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더기버스의 안성일 대표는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를 허위사실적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지만 어트랙트 앤 더기버스의 큐피드 저작권 등록 절차상 위법성이 높아 본격적인 법적 다툼을 예고했다. 이어서 4인방은 분쟁을 계속하지 않겠다는 입장으로 어트랙트에서 해지 통보를 받았다. 그들은 키나의 복귀 이후에도 소셜 계정을 통해 어트랙트에 저격하는 글을 올리며 분쟁을 이어가고 있다. 세븐에 이어 큐피드가 올해 최다 스트리밍 K-팝 음원에서 2위를 차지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분쟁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을 것으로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키나와 어트랙트가 승승장구하는 가운데 분쟁을 일으키려 했던 세력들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한편 편파 방송 논란이 있었던 그것이 알고 싶다와 SBS가 추락하고 있는 가운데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SBS 그것이 알고 싶다의 피편에 대한 미처리 사유로 1월에 접수된 민원을 아직 처리하지 않고 있다. 이에 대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기계적인 답변으로 일관하며 논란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더기버스와 어트랙트, 그리고 키나와의 분쟁은 계속되고 있으며 TPT와 관련된 민원 처리 역시 미진행 상태로 남아있다.